자, 오늘 <clears throat> 주어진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 성도들 간에 지켜야 될 도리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요 이런 말들을 하는데, 그렇게 말을 하는 이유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서 예수님이 직접 하셨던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그런 용어를 쓰는 겁니다. 사실은 교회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한 형제다, 한 자매다 이런 말들을 쓰는 이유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 안에서 한 형제와 한 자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가 굉장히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지시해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적인 형제, 육신적인 자매도 있지만, 그러나 육신적인 형제와 자매는 그냥 이 땅에서 우리가 백 년을 우리가 내다보고 살았을 때에 백 년간의 어떤 기쁨과 어, 이 슬픔을 같이 나누는 관계라고 하면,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한 형제, 한 자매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영원히 우리가 함께 지내게 될 그러한 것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육, 육에 속한 형제 자매들보다도 훨씬 더 깊은 관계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생각해 본다면 굉장히 우리는 이 예수 안에 있는 한 형제와 자매라고 하는 이 관계가 너무나도 소중한 관계임에는 틀림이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 한 형제, 한 자매라고 하는 이 관계가 육의 형제 자매보다도 더 소중한 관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사실을 부인할 수 없는 그것을 우리가 기본으로 깔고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이 안에서 지켜야 될 도리가 있다는 거예요. 도리가. 여러분, 우리가 부모 형제 간에 있어서 사실은 육신적으로도 부모 형제 간의 관계 속에서 그 관계가 파괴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각자 각자의 도리를 다하지 않아서 섭섭한 마음들이 생기잖아요. 안 그래요? 아, 저도 그렇더라고요. 저는. 저는 우리 그 친형제는 저하고 남동생하고 단 둘이밖에 없지만 이 사촌 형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도 저희 아버님 형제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러면 이 사촌 형제들 지간에도 보면요, 왜 틀어지고 왜 마음이 섭섭해지느냐 하면 도리를 다하지 않아서 그래요. 형이 형으로서의 도리를 다하지 않고 뭐 이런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그 도리를 다하지 않는 것 때문에 섭섭한 마음이 생기다 보니까 관계가 깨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형제 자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는 성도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성도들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우리가 지켜야 될 도리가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그래서 그 도리를 교회 안에서 각자 각자가 다 하지 않을 때 교회 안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당과 파가 정해지고 이런 문제들이 생겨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절대 그걸 원하지 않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성경적으로 우리가 예수 안에 한 형제, 한 자매라고 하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고 육의 관계보다도 더 소중한 관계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그럴수록 성도와 성도 간의 관계에 있어서 지켜야 될 도리가 분명히 있다. 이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예수님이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한 형제, 한 자매를 향하여서 어떤 관계로 우리에게 하나라고 말씀하셨는지부터 예수님의 말씀 한번 들여다볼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읽어주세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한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와 같이 저희도 어떻게 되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면 여기서 이 하나는 육신적인 애정에, 애정에 이끌려 있는 그런 하나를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주와 생각이 같고 주와 마음이 같고 주와 뜻이 같은 그런 하나를 말하는 걸까요? 전자 후자. 네, 후자 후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하나가 돼야 되느냐? 예수 안에서 어떤 형제, 어떤 자매로 우리가 구성이 되어져야 되느냐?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가 되면 안 되고 주의 똑같은 마음과 생각으로 하나가 돼야 된다. 그래야 교회 안에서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온전히. 여기에서 주의 온전한 하나가 아닌 그냥 내 개인의 하나가 돼버리면 하나가 될 수가 없죠. 연합체가 될 수 없죠. 여러분, 하나가 안 되면 안 돼. 마음과 생각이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게 중요하지, 그래 우리 같은 교회 다니니까 우리 같이 합치자, 그런 맹목적인 생각을 가지고는 온전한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주님께서도 그런 하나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같은 교회 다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 뭐 어쩌자고요. 그래서 어쩌자고요. 안 돼요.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있는 온전한 하나, 그 하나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십일 절 말씀 읽어줘 보세요. 이십일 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예. 그러니까 보세요. 이 하나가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 있고 또 주님도 내 안에 들어와 있고, 요게 하나라는 거예요. 요게 하나. 여러분, 목사님하고 성도하고의 관계 속에서 하나, 뭐가 하나일까요? 목사님의 마음속에 여러분이 여기 들어와 있고 또 여러분의 마음속에 목사님이 들어가 있어야지 이게 하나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게 그렇게 돼야 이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하나가. 예. 그 목사님하고 대화를 해보면 대화가 된다 이런 분들 계시고 대화가 도통 안 된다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럼 대화가 된다는 분은 왜 될까요? 마음이 하나이기 때문에 대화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도통 우리 목사님하고는 대화가 안 된다. 그거는 마음이 하나가 안 되고 생각이 하나가 안 됐다는 증거거든요. 하나이면 이심전심이기 때문에, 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말이 통하고 대화가 통하고 모든 생각이 통하는 거죠. 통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하나, 우리가 한 교회 안에 다닌다고 해서 하나가 아니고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인데, 예수님 안에서 하나는 말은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 있는 하나. 성도와 성도 간에도 하나. 그걸 뭔 말이냐면 성도와 성도 간에 있어서 중재자가 누구냐면 예수님, 성령님. 성령님이 김 집사님에게도 하나, 박 집사님에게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성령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 다 같은 성령님이 마음속에 있으니까 그 김 집사님과 박 집사님이 그렇게 잘 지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하나에 대한 이 개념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한 교회를 다녀서 을사 좋다 이게 아니라고요. 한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을사 좋다가 아니에요. 얼씨구라 좋다가 아니에요. 그 다음 보세요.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되면요, 그렇게 상대방이 나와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생각되어지는 대상자들이 그렇게 다 소중하게 돼 보이는 거야. 소중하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소중하게. 이렇게 하나가 되어진 공동체다, 이렇게 하나가 되어진 한 몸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그 상대의 하나라고 하는 대상자가 소중하고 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내 목사님인지 남의 목사님인지 구분도 안 되고 분간도 안 되고 그런 분들 계셔요. 예. 이렇게 성도님들을 대하는 거, 대하고, 우리 교회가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하고 이렇게 대해보면요, 성도가 정말 목사님을 나의 목사님으로 생각하는지 아니면 그냥 목사님으로 생각하는지 이게 딱 알아요. 안다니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보면 그냥 목사님, 목사님에 대한 부분은 내 목사님이다, 우리 목사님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딱 박혀 있어서 너무 감사해. 완전히 마음이 하나가 되면 내 목사님, 내 양, 내 성도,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 이런 부분. 그렇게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성도와 성도 간에 있어서 이렇게 하나가 되었을 때, 그러면 이 관계 속에서의 도리가 뭘까? 도리가 뭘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하나가 되었을 때, 이렇게 하나가 되었을 때에 성도와 성도 간에 있어서 지켜야 될 도리가 뭘까? 첫째, 비판이 있을 수 없어요. 따합시다. 비판이, 비판이 있을 수 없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가 됐는데 어떻게 이 관계 속에서 비판이 있을 수 있습니까? 비판이 있을 수 없어요. 이렇게 하나가 되면, 이렇게 하나가 되었던 관계라면 이 안에서는 비판이 있을 수 없어요. 저는 어린 시절부터 저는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 교회를 다녔던 옛날의 모습들을 회상해 보거나 아니면 부사역자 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렇게 교회 안에서 사역을 하는 동안에 제가 눈으로 보고 들었던 부분들 가운데에 참 아쉬웠던 부분이 뭐냐 하면, 교회 안에서 비판하는 소리들이 너무 많아요. 비판하는 소리들. 목사님을 비판하고 성도들을 비판하고, 왜 그렇게 비판하는 말들이 많은지 저는 그런 걸 참 너무너무 많이 봐왔어요. 여러분, 주님이 뭐라고 말씀한지 아십니까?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
비판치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비판을 받은 존재고 정죄를 받은 존재고 그런 존재인데, 존재인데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정죄치 않았는데, 용서를 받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된 이 하나끼리 서로서로 누가 누구를 비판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따라합시다. 자기 자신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 자기 자신을 몰라도 너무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남을 비판하는 거예요. 예? 자기를 좀 보고 이야기해야지. 자기를. 그럼 자기는 비판받을 게 없나? 그런데 남을 비판할 수 있어요? 이게 웃긴 일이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주 안에서 하나가 된 성도와 성도 간의 관계에 있어서 비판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있을 수 없다. 있을 수 없다. 그러면 왜 비판하지 말라고 했느냐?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 절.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 땅에서 예수 안에 하나가 된 우리들 가운데서 서로 비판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다 판단을 받을 존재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다 판단을 받을 존재인데, 우리가 이 땅에서 누구를 죄 있다 할 것이고, 누구를 가르쳐서 부족함이 있다라고 말할 것이고, 누구를 통하여서 누구에게 우리가 감히 죄가 없다라고 우리가 감히 비판과 판단할 수 있겠느냐 말이야. 우리가 비판의 판단의 자, 우리가 장본인인데, 우리가 대상자인데, 우리가 재판장이 아니잖아요. 재판장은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재판장이 아닌데 누가 누구를 판단한단 말이에요. 예? 우리는 판단할 권한도 자격도 없음을 믿으시고 입에 재갈을 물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입에 재갈을 물리세요. 우리가 지금 누가 누구를 판단하고 재판할 수 있는 권위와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을 건데, 그러니까 입을 재갈을 물려요. 절대 판단하면 안 돼. 우리가 누구를 비판할 형편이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남의 티를 지적하기 전에 자기 자신의 들보부터 빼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하신 복음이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남의 티 빼지 말고 주님은 뭐라 했다고요? 내 속에 있는 건 뭐? 들보부터 빼라. 들보, 들보를 빼라는 거야. 들보를. 그러니까 진짜 주 안에서 하나는 주 안에서 하나의 관계 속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한 형제 한 자매는 비판이 없는 겁니다. 알겠죠? 비판이 없는 게 당연한 거예요. 누가 누구를 비판한단 말입니까? 본인도 판단의 대상자인데 하나님 앞에. 다 비판하지 말자. 예, 이게 지켜야 될 가장 큰 도리야, 도리. 절대 우리 예수 안에 있는 형제끼리는 절대 비판하는 그것을 하지 않도록 도리를 잘 지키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용서하고 사랑하라. 다 합시다. 용서하고 사랑하라. 그러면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용서하고 사랑합시다 그러면 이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용서하고 사랑하라 했는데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끼리 할 수 있죠. 왜? 이미 예수 안에 하나고 예수 안에 한 형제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끼리 서로 사랑하고 뭐 어? 하는 건 뭐 <laughs> 누구나 못해. 누구나 못해. 그런데 어떤 일이 있을 때 사랑해야 되냐면 용서하지 못할 일이 있을 때 그때 사랑을 발휘해야 돼요. 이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처음에 얘기했죠. 도리를 지키지 않고 깨지면 이게 회복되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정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교통정리가 안 돼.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각자 각자 해야 될 신앙과 양심의 도리를 잘하면 이런 어그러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러면 교통정리할 이유도 없고 그런 일도 안 생기는 거예요. 골로새 삼 장 십삼 절 읽어보세요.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야, 혐의 있잖아요. 혐의 있어요, 없어요? 이 혐의가 있잖아요. 혐의. 자, 읽어봐요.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마태복음 오 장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우리 안에서는 이런 일들이 절대 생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안 생기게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안 생기게. 서로 신뢰하지 못하고 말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고 했던 말 안 했다라고 거짓말하고 이제 이런 일이 생기면 그때는 관계 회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안 생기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이게 어떻게 돼요? 도리를 잘 지키면 돼요. 도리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선한 양심을 가진 자로서의 마땅히 해야 될 도리, 그 도리를 잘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주 안에서 하나가 된 관계 속에서 해야 될 도리, 마지막 세 번째, 서로 나누라. 서로 나누라. 시작. 신명기 십오 장 칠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팍해, 강팍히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 요구하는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그렇죠. 예? 우리 예수 안에 있는 한 형제 한 자매들은 요렇게 살면 안 돼요. 요렇게. 예수 안에 한 형제 한 자매들은요, 놔야 돼요. 놔야 돼요. 답시다. 놓자. 놓자. 놔야 돼. 가져가려고 하면 놔요. 그냥. 놔요. 답시다. 놓자. 예, 놔야 돼. 좀. 누구를 위해서? 예수 안에 있는 하나의 형제 자매를 위해서는 필요하다고 하면 놔요. 놔. 필요하다고 하면 기꺼이 놔. 필요하다고 하면 기꺼이 놔. 목사님이 필요합니까? 예. 예. 아, 집사님 필요해요? 아, 집사님 진짜 필요해요? 예. 여러분, 집에 이렇게 먹을 거 맛있는 거 이렇게 먹을 때마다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생각나고 우리 교회 목사님 생각이 나요, 안 나요? 안 나는 분들 다 회개하세요. 진짜 생각이 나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하, 우리 교회 집사님도 좀 갖다 줘야 되겠다, 목사님도 갖다 줘야 되겠다. 이게 이게 나누는 거잖아요. 나누는, 이게 나누는 거잖아요. 나누는 거잖아요. 예, 나누는 거잖아요. 신명기 십오 장 읽어봐요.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경내 네 형제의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음. 그러니까 네 손을 펼치니라, 이 말은 뭐예요? 손에서 놔라 이거예요. 손에서 놔라. 이게 손을 펼치는 거예요. 예? 놔라.
요걸 내가 잡고 있었는데 누군가 필요하다 라고 하면 요거를 가져갈 수 있도록 손을 펴지라. 펴라 이 말은 놔주라 이 말이에요. 놔주라, 놔주라, 놔주라. 요한 일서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요한 일서 삼 장 십칠 절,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로다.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존경하는 자니라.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아멘. 그래서 한 형제, 한 형제의 어려움을 보고 구제하고 나누어 주고 도와주면, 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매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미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취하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버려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서로 돕는 거예요. 서로 돕는 거예요. 진짜 서로 돕는 거예요. 제발 예수 안에 있는 한 형제끼리는 서로 나누고 비판하지 말고 한없이 사랑해주고 용서해주고 이런 관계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서로 서로 정말 사랑해주길 바래요.